안녕하세요, 슈퍼트램프입니다. 치트엔진으로 삼국지 십삼 가지고 놀기 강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간단한 수치 변경을 통한 기초적인 에디팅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고, 이번 시간부터는 프로그램 로직을 변경하는 것과 같은 조금 더 복합적인 내용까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처음으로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램 로직 변경을 통한 어느 특정 항목 값을 고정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먼저 준비물로는 삼국지 십삼 프로그램 그리고 치트 엔진이 되겠습니다. 반 에디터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간에는 많은 사용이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생략하겠습니다. 이제 게임 플레이 화면을 불러옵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사용했던 세이브 파일을 불러오겠습니다. 저는 이번 강좌에서 다룰 예시 항목으로 소지금을 선택할 예정인데요. 소지금 변경에 관련된 로직을 찾기 위해서는 우선 소지금 주소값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먼저 치트 엔진을 열고 게임에 접속시킨 후 음, 저는 그리고 지난주에 세이브했던 내용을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럼 소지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현재 아연함의 소지금은 팔백입니다. 지금 하는 부분은 지난주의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얼른 무언가를 하여 금액을 바꾸고 주소값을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이백이 되었으니 여기 있네요. 바로. 그래도 자, 소지금 주소값을 찾았습니다. 소지금 일단은 이거를 한 삼천 정도로 올려놓고 시작할게요. 자, 이제 프로그램의 어떤 부분이 우리가 방금 명품 구입을 했을 때 소지금을 줄어들게 만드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치트 엔진으로 돌아가서 소지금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우클릭 후에 여기에 있는 어떤 부분이 이 주소값을 변경하는지 찾는 항목입니다. 이것을 선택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조그만 창이 뜨는데요. 이 창이 뭐냐면 이렇게 메모리, 이 메모리 항목을 주시하고 있다가 어, 값이 변경된다 그러면은 어디서 변경했는지 여기다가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프로그램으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 원짜리를 사고요. 그러면 소지금이 이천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치트 엔진을 보시면 보시다시피 새로운, 새로운 줄이 생겼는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부분이 주소값이고, 그리고 여기는 hex값, 여기는 그 값을 집어넣는 명령어 부분입니다. 상세 내용을 한번 보려면 두 번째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창을 열어줍니다. 메모리 view를 열어줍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는 부분이 바로 이 프로그램에서 이 소지금 항목에 새로운 값을 집어넣는 부분입니다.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메모리 viewer 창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위쪽 부분에 보시면 우선 왼쪽부터 address, byte, opcode, comment라는 항목이 있는데, 그 중에 opcode 항목은 어셈블리 언어로 작성된 명령어들의 모음입니다. 이 명령어를 통해서 우리가 씨피유에게 명령을 내리고 씨피유는 그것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address 항목은 바로 이 명령어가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상의 주소입니다. 여기서 특이한 점은 메모리 주소가 십육 진수로만이 작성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파일 이름과 십육 진수가 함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표현이 되는 이유는 매번 새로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그 프로그램이 메모리상으로 로드되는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조금 아래쪽을 보시면 allocation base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항목의 값이 바로 제 컴퓨터에 삼국지 십삼이 로드되어 있는 메모리상의 시작 부분 값입니다. 이 뜻은 여기 삼국지 십삼이라는 파일 이름이 이 주소값과 치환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치환된 값과 여기 파일 이름 뒤에 있는 offset 값을 더하면 실제 메모리상의 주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트 엔진을 사용하면서 어느 값의 메모리 주소를 찾은 후 치트 엔진에 추가를 하게 되면 현재 이 화면에서 보이는 address 값은 바로 allocation base 값 더하기 어느 특정 값의 offset 주소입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어보시면 여기에도 표현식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 값은 우리가 allocation 값을 넣음으로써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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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죠? 한번 해볼까요?
일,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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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렇게 변경을 시켜도 이 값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수치를 변경하면 게임 내에서도 바뀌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의 문제점은 게임을 재시작했을 때는 이 값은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린 그래서 이렇게 파일 이름 혹은 프로세스 이름으로 부르는 게 정확하긴 합니다. 음, 이것으로 표현을 함으로써 프로그램을 매번 실행할 때마다 이걸 바꾸지 않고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메모리 뷰어 창으로 넘어가서 여기 바이트 항목은 이 어셈블리 명령어의 십육 진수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 표현식은 여기 밑에 있는 hex viewer에서 찾을 수 있고요. 다음으로 코멘트 항목의 경우에는 보통 코멘트 그러면 프로그래머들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냥 노트를 적어놓는 공간인데요. 이 치트 엔진에서는 그 노트뿐만 아니라 특정 값들의 특정 주소들의 그 저장되어 있는 값들을 표현해주곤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줄의 경우에는 여기 이 주소, 바로 우리 소지금이 저장되어 있는 메모리 내 주소 값인데, 이 주소에 저장되어 있는 소지금 값을 우리가 알고 있는 십진수로 전환해서 이렇게 미리 보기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미리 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원래 목적으로 돌아가서 소지금을 변하지 않게 명품 구입 시에 그 부분을 한번 따라해보죠. 뭐 사실 그 위에, 여기 명, 위에 보시면은 각종 명령들이 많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이것들은 어, 이 값이 저거보다 크면 뭐 이런 명령을 내리고 아니면 저걸 내리고, 여기가 바로 그 로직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번 회에서는 우리는 뭐 딱히 그런 걸 하진 않고 이번엔 그냥 따라하는 방식으로 결과만 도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 부-, 여기 명령 부분에 breakpoint를 한번 걸어서 어떤 값이 여기에 들어와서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죠. 우선 이 마지막 명령 부분에 breakpoint를 지정하겠습니다. 에프 포, 에프 파이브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이 명령이 실행되기 직전에 프로그램이 멈추고 여기로 오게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명품 구입, 아무거나 구입을 합니다. 그러면 어, 여기 뭔가가 됐죠? 그 씨피유가 현재 여기까지 와서 이제 그 다음 명령이 뭔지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전에 오십, 현재 소지금이 오천이었죠? 방금 육백 원짜리 샀으니까 사천사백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기 소지금 주소값에 사천사백을 넣어야겠죠. 그 말인즉 여기 이디엑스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이 부분이 사천사백이 돼야 합니다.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러면 이디엑스 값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현재 이디엑스 값, 여기 오른쪽 패널에 보시면 이렇게 각종 레지스터들의 값, 현재 값이 들어 있습니다. 이디엑스 같은 경우에는 일일삼공, 이거는 hex 값이에요. 십육 진수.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볼까요? 값, 실제 값이 무엇인지. 제 윈도우 텐을 깔아가지고 지난 시간이랑 계산기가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프로그래머 선택해 주시고 hex 값 선택하시고 일일삼공 이렇게 쳐보시면 이 십진수 값이, 값이 무엇인지 나오는데, 바로 우리가 차-, 생각하던 그 결과값과 똑같죠. 사백, 사천사백. 오천 원이었는데 육백 원짜리를 샀으니까 사천사백이 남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이렇게 씨피유에게 명령합니다. 우리 소지금 값에다가, 소지금 값에다, 주소에다가 사천사백 원을 집어넣어라. 이 명령어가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소지금이 줄어서 사천사백 원이 되게 되는 겁니다. 볼까요? 여기서 한 단계 더 진행하는 거는 에프 칠 번 혹은 에프 칠 번을 누르시면 됩니다. 에프 칠, 그럼 이제 진행이 되었고 소지금은 바뀌었을 겁니다. 계속 그냥 진행시켜서 게임 내에서 어떻게 되었는지 볼까요? 그러면 런을 눌러, 런 여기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제 게임 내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봅시다. 사천사백이죠? 그럼 다시 한번 치트엔진 메모리 뷰어로 가서 음, 아, 다시 한번 다른 걸 구매하면서 체크해 봅시다. 이번엔 이걸 삽시다. 다시 한번 이쪽으로 씨피유 커서가 왔고, 이제 다시 똑같은 걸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거는 또 다른 값이겠죠? 새로운 값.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씨엑스라고 적힌 이 부분에 다른 값으로 변경시켜주면 우리가 지금 소지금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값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히려 증가하게 넣을 수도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뭐 한번 해볼까요? 음, 오만을 넣도록 합시다. 오만의 hex 값은 씨삼오공이니까 다시 치트 엔진으로 돌아가서 이곳을 클릭하고 씨삼오공 이렇게 입력하시고 이제 breakpoint를 걸어놨던 것을 이제 계속 진행시켜줍니다. 에프 구 번이나 여기 클릭하시고 그러면 게임이 다시 진행되고, 그러면 보십시오. 소지금이 오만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은 씨피유에게 이런 명령을 수행하라고 명령을 주고 명령에 따라서 씨피유는 소지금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명품을 구입할 때 소지금이 결과적으로 바뀌지 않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같이 해보죠. 다시 메모리 view로 가서 이 부분을 한번 고쳐봅시다. 이 명령을 수행하지 않는다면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럼 간단하죠. 아무것도 안 하게 합니다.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게 만드느냐 하면 여기 라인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리고 replace code with replace with code that does nothing, 아무것도 안 하게 만든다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명령어 부분이 엔오피라는 명령어로 바뀌었습니다. 엔오피가 무슨 뜻이냐면 No Operation 이란 뜻인데 아무것도 수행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한번 명품을 구입해서 테스트를 해볼까요? 제가 명품을 다 샀기 때문에 한번 다시 로드를 해서 사보겠습니다. 다시 로드를 하니까 수치가 변경이 되었네요. 다시 한번 오만으로 만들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한번 체크해보죠. 명품 구입 천 원짜리 사겠습니다. 예상대로라면 사만 구천 원이 돼야겠죠? 결정.
보시다시피 소지금이 바뀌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아무 동작도 안 하도록 만들면서 소지금이 닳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소지금은 우리가 다른 작업을 했을 때, 다른 명령을 내렸을 때도 계속 변하지 않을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우리가 보통 치트 엔진에서 값 고정 기능을 사용해서 이렇게 할, 할 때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도 소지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로직을 이용해서 했을 때는 그렇지 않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죠. 명품 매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샀던 술을 판매합니다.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소지금이 올라갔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구매해 볼까요? 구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소지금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각종 명령마다 다른 연산이 있고 다른 로직이 적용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소지금을 변경시키는 다른 명령의 주소값도 같은 방법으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찾은 소지금 주소에서 오른쪽 클릭으로 아까 했듯이 이 기능을 켜시고 다른 걸 해볼 수 있죠. 예를 들면 연회, 자금을 사용하면 사용되겠죠? 한번 기다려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연회 시에 사용하는 자금을 변경하는 값을 변경하는 주소를 찾았습니다. 한번 체크해 볼까요? 아까와 비슷한 명령어죠? 이제 여기도 아무것도 안 하도록 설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연회를 열고 그리고 기다려봅시다. 시간이 좀 걸리네요. 자, 이제는 연회를 한 후에 소지금이 닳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메모리 값을 찾아서 컴퓨터의 명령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명령의 메모리 주소 값을 찾는 방법과 명령을 무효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단순히 어떤 명령을 무효화하는 것을 넘어서 로직을 추가 입력하여 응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